사랑의 콜센타 이어서 뽕숭아 학당도 종료. TV조선의 새로운 기획. 임영웅 탑6 팬들 이 소식을 개탄스러운상황 난리난 진짜이유? 탑6 공식 해체? 어제 TOP6 팬들은 사랑의 콜센터가 최종회 촬영을 확정지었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이는 멤버들이 TV조선과 재계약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다. 얼마 전 TV조선은 사랑의 콜센터가 끝난다는 소식을 부인했다. 그러나 어제 이 소식이 또 터진 후 TV조선은 묵묵부답이었다. 팬들은 TV조선의 계약 문제를 둘러싸고 많은 문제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다. 마지막 회는 사랑의 콜센터가 녹화됐지만 뽕숭아 학당 프로그램은 아직 진행 중이다. TOP6 멤버들이 TV조선과 동시에 계약을 해지하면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 학당 두 프로그램에 계속 참여하지 않는다는 이론이다. 그러나 오직 사랑의 콜센터의 제작자만이 이 프로그램이 끝날 것이라고 확인했고 마지막 회는 9월에 방송됩니다. 뽕숭아 학당의 제작자는 아직 아무런 정보도 주지 않고 있고 25일 가장 최근에 방송을 했는데요. 팬들은 사랑의 콜센타 프로그램 종료가 여전히 TV조선의 계획에 있다고 믿고 있다. 멤버 6명 중 4명은 TV조선과 계속 전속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뽕숭아 학당의 방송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논의하던 중 나눔 매니저 임영웅은 사랑의 콜센타 프로그램 종료 통보만 받았다. 뽕아 학당에 대해 임영웅은 자신과 멤버들이 아직 새 에피소드 녹화에 참여하고 있다고 말했다. 팬들은 TV조선이 계약 마지막 날 멤버들의 이름을 악용했다고 비판했다. TOP6를 완전히 대체할 새로운 프로그램이 나올까요? 아니면 멤버들이 TV조선에 남을까요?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회원 계약에 대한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할 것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임영웅에 대한 최신 소식을 기대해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